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드디어 팟캐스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음, 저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유튜브로 만나기 전에 한국에 있는, 부산에 있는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쳤어요. 외국 학생들을 가르쳤어요. 그때, 어, 학생들하고 뭔가 재밌는 이벤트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그때 케이비에스 방송국에 안녕하세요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거 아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이제 고민을 상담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거든요. 사연을 써서 고민을 보내고 그러면 그 사연이 선택이 되면 방송에 나와서 자기 이야기를 하고 사람들이 아 진짜 고민이다 힘들겠다 하면 막 투표도 하고 그렇게 하는 프로그램이었어요. 지금 굉장히 유명한 신동엽 씨, 이영자 씨, 그리고 컬투 요런 분들이 이제, 어, 진행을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사연을 보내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는데 제가, 어, 우리가 그 안녕하세요에 나오는 영상으로 어떤 사람들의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하, 듣고 또 말하고 쓰기 하는 수업을 제가 준비를 했었어요. 그 프로그램으로. 그러니까 안녕하세요에 나왔던 그 사람들의 고민을 보면서 이게 무슨 내용이냐, 여러분도 이런 때가 있냐, 그럼 여러분의 고민은 뭐냐, 이렇게 영상을 보고 듣고 말하고 쓰는 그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그 수업의 마지막에 여러분의 고민을 안녕하세요에 보낸다고 생각하고 써보세요 라고 하고 선생님이 어떻게 했냐면 진짜 선생님이 이 케이비에스 작가에게 보낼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 그 작가한테 보낸다고 생각하고 쓰세요 라고 했어요. 근데 학생들은 뭐 제가 진짜 보낼 거라고 생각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진짜 보냈어요. 작가에게 어떻게 그 보냈냐면 사연 신청 받습니다 하는 홈페이지가 있었어요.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저는, 어, 땡땡 대학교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선생님입니다. 우리 학생들하고 수업 시간에 안녕하세요를 보면서 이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학생들의 고민을 받았어요. 제가 작가님한테 꼭 보낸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 글을 다 모았는데 혹시, 어, 관심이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친구들의 글을 모아놓은 걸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냥 그렇게 써놓고, 근데 막 이제 제가 아마 출장 가는 기차 안에서 그 사연을 막 보냈는데, 그러니까 계속 막 에러가 나고, 그래서 다시 쓰고 다시 쓰고, <laughs> 아, 하지 말까 하는 생각이 살짝 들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작가님한테 보냈거든요. 진짜 연락이 온 거예요. 아, 대박. 네, 여러분 진짜 그런 거 사연 보내면 다 읽어보시나 봐요. 그래서 연락이 왔는데 전화가 왔어요. 처음에는 문자가 케이비에스 안녕하세요 작가 누구누구입니다. 어, 보내주신 사연 봤는데 통화하고 싶은데 통화 가능하세요? 이렇게 문자가 온 거예요. 네네네네네 가능합니다 해가지고 제가 통화를 했는데 그 작가님이 이제 우리 학생들이 쓴 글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도 손 안 대고 그냥, 그냥 그 차곡차곡 모아서, 근데 또 이제 작가님이 어, 선생님이 보시기에 재밌다 싶은 거 몇 개 추천해서 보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근데 저는 그냥 제가 봐서 재밌는 거 하고 또 방송을 하는 분들이 봐서 재밌는 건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냥 학생들에 대해서 그냥 간단한 뭐, 어, 한국어를 어느 정도 하는지, 그리고, 어, 이 이야기가 어떤 배경에서 나온 건지, 왜냐면 그 이야기만 쏙 들으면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그런 간단한 정보만 좀 드릴게요. 그리고, 어, 작가님이 선택해 주세요. 저는 다 보낼게요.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작가님도 알겠다 하고 해서 제가 친구들을 글을 다 모아가지고 우편으로 보내고 작가님하고 통화도 하고, 그리고 작가님이 이제 우리 학생들 연락처 받아가지고 학생들하고도 통화를 하고 막 그랬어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게 방송으로 나가면 친구들한테도 얼마나 추억이 되겠어요. 그래서 아, 저, 재밌겠다 생각하고 그때 꼭 나도 같이 구경 갈 수 있게 해다, 해달라고 해야지 막 이렇게 했었어요. 그런데, 어, 친구들이 방송 나가는 거 조금 부끄럽다 이렇게 말한 친구들도 있고, 그 방송국 작가님이 고른 사연을 쓴 친구들 중에 아, 나 방송 나가는 거 좀 부끄러워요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고, 어, 난 이제, 이제는 고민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그 결국은 방송을 못하게 됐고, 또 작가님도 엄청 아쉬워했어요. 그리고 친구들 재밌는 사연 있으면 나중에 또 꼭 알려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러셨어요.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에서 외국인 유학생 특집으로 고민하는 그런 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학생들이 먼저 하려고 <laughs> 했던 건데 너무 아깝다 이러면서 제가 음, 좀 아쉬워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오늘 책꽂이 정리를 하다가 그때 작가님한테 보냈던 그거를 그대로 딱 가지고 그걸 발견했어요. 작가님이 저한테 다 다시 보내주셨거든요. 학생들 글이라고. 그걸 보니까 음, 이때 맞다. 우리 그렇게 했었지. 이런 생각이 나면서 요걸로 한번, 어, 팟캐스트를 찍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사연들을 하나 소개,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음, 다 있어요. 다 모아놓은 거거든요. 제가. 저는 수업할 때 이제 학생들이 쓴 글들을 잘 안 버려요. 잘 안 버리고, 어, 학생들도 힘들여서 썼으니까. 그리고 그 글에는 또 글 읽으면 그때 생각도 나고 저한테는 또 추억이잖아요. 친구들도 안 잊어버릴 수 있고. 그래서 잘 안 버리는데 이 글을 보고 너무 반가워서 요걸로 팟캐스트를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자, 처음에는 제가 네, 요거 제가 작가님한테 쓴 편지예요. 요걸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어, 한국 사람에게 편지를 쓸 때 이거는 약간 좀 제가 희망이잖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겠다. 또는 또 감사한 마음도 있죠. 제가 보낸 그 사연을 읽고 직접 연락을 주시고 했으니까. 그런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쓸 때 이렇게 쓴다라는 거. 너무 형식적인 건 아니고 작가님도 되게, 어, 젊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방송하는 분들은 약간 감각도 있고 하니까 너무 딱딱하게는 쓰지 않아야겠다 생각을 했고 조금 제 마음을 전달을 하고 싶어서 요렇게 학생들 글만 딱 보내는 것보다는, 어, 내가 뭐라도 좀 써서 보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거 편지를 쓴 거거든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저 부경대학교에 있었어요. 부경대학교 한국어 강사 배가령입니다. 작가님 전화 받고 정말 사연을 올리니까 연락이 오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컴퓨터로 사연을 몇 번이나 썼는데 계속 오류가 생기고 또 꺼져버리고 학생들의 사연을 한참이나 들고 다녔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문자를 보냈는데 연락이 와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사연을 읽으실 때 맞춤법이나 문법이 어색한 부분이 많더라도 마음으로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수정을 할까 하다가 그러면 원래 글 쓴 사람의 마음이 퇴색될 수도 있어 그냥 두었습니다. 작가님들이 보시기에 방송에 나가도 좋겠다 생각이 드는 사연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외국인 학생들에게 유학 생활 중에 멋진 추억이 하나 생기는 일이니까요. 혹시나 참고가 되실까 하고 간단한 정보만 적어두었습니다. 괄호 열고 파란색 볼펜으로 쓴 것입니다. 괄호 닫고 읽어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갑자기 더워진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배가령 드림. 요렇게 제가 <laughs> 사연을 하나 한 장 넣어서 학생들의 글을 보냈어요. 음. 자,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요렇게 사연을 읽어보라고 학생들이 쓴 글의 원본을 요렇게 보냈거든요. 제가 오늘은 음, 세 장 정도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 길면 재미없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시간 보고 하나, 세 명 또는 네 명의 친구들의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요 친구는요, 제가 요렇게 썼어요. 베트남 여. 당당하고 자신감이 있습니다. 한국어를 잘합니다. 라고 성격하고 한국어 실력 정보, 정도 그리고 성별, 국적 요런 것만 간단하게 써서 어, 드렸어요. 보세요. 이렇게 보이나요? 네. 요렇게만 써서 예, 각각의 친구들의 사연에 요 정도 정보만 드렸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빠 사랑해. 저는 한국에 온 지 일 개월이 되었습니다. 유학하러 온 학생이라고 합니다. 친구 이름이에요. <laughs> 저는 여기 오기 전에 애인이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아주 믿음직한 사랑을 주고받습니다. 근데 전 한국에 온 후에 수업도 많이 참석하고 어려운 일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애인과 같이 자주 연락 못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제 애인이 항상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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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왜 이렇게 안 하니? 왜 이렇게 얘기했는데 맨날 화나고 질투하고 제 말을 믿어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계속하면 오 년 동안 저를 사랑해주고 기다려줄 수 있을까를 자꾸 생각합니다.
제 애인은 제가 여기 와서 아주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고 좋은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는 자기를 아무것도 아니라 자신이 없을 정도로 생각합니다. 저는 제 애인의 생각을 어떻게 바꾸게 해줄 수 있을지를 너무 고민합니다. 네. 어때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유학을 온 친구잖아요. 그런데 유학 오기 전에, 어, 베트남에서 만났던, 만나고 있던, 음, 남자친구가 있었고, 그 자기는 이제 유학을 왔고 계속 이제 연락만 주고받는 상황인데 이 남자친구가 불안한 거죠. 한국에 가면 멋있는 사람도 많을 텐데. 그래서 계속 질투하고 의심하고 이런 상황이 되고 있는. 근데 자기는 이제 오 년 동안 한국에 있을 텐데 이 사람이 나를 계속 기다릴 수 있을까? 또는 어떻게 이 불안한 마음을 없앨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써놨어요. 너무 귀엽죠? 그죠? 그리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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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말하는 부분도 진짜 그 남자친구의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네요. 어, 속상하겠지만, 그죠? 또 이렇게 읽어보니까 어, 얼마나 귀여울 때예요. <laughs> 그 다음에 다음에는 요렇게 제가 정보를 드렸습니다. 볼까요? 네. 보여요? 일본, 여. 키가 크고 보시다시피 글씨가 정말 예쁩니다. 반말을 아주 잘합니다. <laughs> 외국인들 처음에 한국어 배울 때 물론 뭐, 어, 방송을 보-, 통해서 한국어를 배우는 친구들은 반말부터 배우기도 해요. 그런데 반말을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많잖아요. 그죠? 근데 반말을 아주 잘하던 친구였습니다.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유학하고 있는 대학생이에요. 지금 이 학년인데 점점 장래를 어떻게 살까 생각하게 됐어요. 아마도 이것은 대학생들이 꼭 다 가지고 있는 고민이 아닐까 생각해요. 졸업하고 나서 저는 고향에 돌아가서 다른 하고 싶은 것을 할 건데요. 그것을 고향에서 할까, 도시로 나가서 할까 고민 중이에요. 도시로 나가고 싶은 마음은 강한데 가족들이랑 떨어져야 하니까 그것이 외로워요. 고향에서 계속 사는 게 외롭지 않고 가족들도 기뻐해 준다고 생각하지만 전 아마도 언젠가 도시에 가요. 자신 속에서 이제 대답은 정하고 있지만 지금은 이것이 현실적인 고민인 것 같아요. 네, 자신 속에서 이제 대답은 정하고 있지만 너무 귀여운 표현이죠. 그러니까 일단 마음은 정해졌다는 거예요. 나는 언젠가는 도시에 가겠지. 그러나 가족들하고 떨어져 살고 이런 게 조금은 걱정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도 이런 고민이 있죠. 한국에서 유학을 하는 친구들 또는 한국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한국에 온 친구들은 항상 하는 고민이 있어요. 계속 한국에 있을 것인가? 돌아갈 것인가? 이 고민도 많이 하고 또 이 친구처럼 돌아가서 어, 도시로 나갈 거냐, 가족들과 시골에 있을 거냐. 조금 내가 살던, 어, 자기 나라에서 내가 살던 곳이 도시가 아니라면 좀 도시에 살아보고 싶은 이런 마음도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 지금 유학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충분히 이런 고민에 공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음, <laughs> 이 친구도 이제 일본 친구예요. 제가, 어, 남자친구가 계속 살을 빼라고 해서 걱정입니다. <laughs> 이렇게 정보를 드렸네요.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음, 음, 예요. 한국에 온 지 거의 삼 년 됐어요. 저는 걱정하기 시작하면 한이 없는 성격이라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과자, 과자를 많이 먹어버려서 <laughs> 반년 안에 육 킬로그램 정도 살쪘어요. 지금은 운동을 하니까 조금 살이 빠졌지만 그래도 이 성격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과자를 많이 먹고 살이 찌거나 빠지거나 해요. 이 찐 살은 운동을 하면 되는데 이 걱정하기 시작하면 한이 없는 성격을 고치고 싶어요. 이 성격을 고치면 과자도 많이 먹는 걱정도 안 하고 또 살찌는 걱정도 <laughs> 없어요. 근데 이 친구 너무 발표할 때 진짜 귀여웠어요. 지금도 생각이 나네요. 어, 남자친구가 계속 살을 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죠. 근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과자를 먹는데 남자친구가 살을 빼라고 해서 과자를 먹으면 안 되는데 스트레스를 받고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해요? 막 이렇게 발표를 해서 친구들이 다 많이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어, 되게 예쁜 친구였는데 남자친구가 욕심이 좀 많죠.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뭐 이십 대인 친구들도 있고 하겠지만 이십 대 때는 조금 통통해도 예뻐요. 그러니까 뭐, 어, 젊다는 게 진짜 얼마나 예쁜 건지 여러분 모를 거예요. 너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거 하나 볼게요. 음, 중국 여자친구가 쓴 고민입니다. 제가 이거를 항상 시작할 때 안녕하세요 라고 시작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시작할 때 안녕하세요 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음, 음, 유학생입니다. 제가 한국에 온 지 이 년 정도 되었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말 조금 배웠습니다. 제가 중국의 남방에서 살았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사투리 많이 합니다. 한국어 배워서 고민이 생겼습니다. 제가 원래는 중국 표준말에 엘, 엔 구분 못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친구들 다 너 진짜 웃긴다 이런 말 많이 들었습니다. 한국말 배우기 시작해서 또 <laughs> 이런 상황 있습니다. 발음이 니은, 리을 있잖아요. 제가 또 못했습니다. 받침, 니은, 이응도 못하고 고민 많이 합니다. 남이 웃지 않게 하려고 연습 많이 했습니다. 이제 조금씩 좋아졌지만 형이랑 현 나오면 잘못할까봐 항상 얘기 못합니다. 발표도 그런 발음의 단어 나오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중, 좋은 발음 연습 방법이 있으면 가르쳐 주세요. 근데 이 친구가 발표할 때 생각나요. 나 중국에서 사투리 때문에 많이 고민했어요. 그런데 한국 유학 부산으로 왔어요. <laughs> 이러면서. 부산에도 어느 정도 사투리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막, 아, 나 어떡해요. 이렇게 이야기하던 기억이 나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어, 여러분과 같이 한국어 공부하는 친구들이 쓴 고민에 대한 이야기 읽으니까 어때요? 오늘 처음 이 팟캐스트 한번 해봤는데 앞으로 이렇게 많이 있으니까 <laughs> 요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어, 이어나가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 사연도 한번 받아보고 하면서, 어, 조금 지금까지와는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 만나면 어떨까 합니다. 그러면 오늘 재밌었으면 댓글 꼭 남겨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와 함께 한국어 실력을 쑥쑥 높이세요. 한이재미에서는 정기적으로 하는 온라인 수업이 있습니다. 중급 친구들, 고급 친구들 모두 여러 나라에서 온 친구들이 온라인에서 함께 만나서 수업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친구들과 같이 한국어 공부하고 싶다면 신청해주세요. 온라인 수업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문법 말하기, 쓰기, 읽기 모두 모두 다 들어있는 수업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 한국어 배우고 싶은데 어디에서 배워요? 고민했다면 한이재미 온라인 수업을 신청해주세요. 그럼 수업 시간에 만나요. 한이재미의 예쁜 선생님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녕.